그래서 영업을 잘한다. 그리고 성격이 좀 급해요. 저 안 급할 것 같은데 <laughs> 조금 급해요. 급하기도 하고 어, 달이 이제 황소라서 잘 표현되진 않지만 굉장히 급하고, 그렇지만 저희가 화토홍수라고 했는데 불을 뜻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 잠깐 보시면 휠에서 여기 지금 뭐 빨간색, 파란색, 이렇게 약간 갈색 이런 게 있죠. 그게 화토홍수를 뜻하기도 해요. 이제 천천히 배워볼 거고요. 음, 아까 이제 충분이라고 했고 봄의 시작을 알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황소자리, 사월 이십일일에서 오월 이십일에 태어난 분들. 그 다음에 모양이 어떻게 생겨 있어요? 황소, 동그란 얼굴에 뿔이 이렇게 된 것처럼 되어 있죠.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음력설 보면은 입춘이야, 곡우야, 삼